되겠나? 한 바퀴만.
자, 너 두 개. 하나. 하나 더. 여기. 여기.
헐.
야, 근데 진짜 맛있어 보이지 않냐?
이게 그니까 마시멜로야?
다 같이 먹어.
야, 이게 사진이 있어.
아니 여기 이거 실화야? 체리 색깔.
야, 내가 그런 생각했어.
<laughs> 제사상 알지?
요즘 확대 감성이 그거예요.
뭔지 알지?
진짜 누가 그런 감성 만들었어?
난 모르겠다. 어때? 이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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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뻐.
이뻐 이뻐 이뻐.
씨발 보지도 않고. 고마워.
감사.
짠.
오, 미쳤다 미쳤다.
맛있어. 완전 맛있는데? 맛있다.
홈쇼핑 나왔네.
응, 그러게.
<laughs> 단돈 3,990원.
가라쇼.
어?
뭔가 좀.
봤어? 자네물.
어때?
반응 뭐야? 견과류 맛이 세.
대박. 아, 맛있지 않아?
응.
맛있어.
맛있어. 나 견과류 좋아하는데?
맛있지?
갈라쇼. 맛있다.
어때?
맛있어.
쟤 왜 이렇게 수줍어해?
이거 필요하고.
그냥 이 모양이면 그냥 그거.
근데 완전 귀여워, 어떻게.
하나, 둘. 하나, 둘, 셋.
하나, 한 번, 하나. 너무 허접한데? 야, 그러니까 개허접. 야, 좀, 야, 그지 같은데?
근데 너무 잘해요.
<laughs> 잘한다. 아, 오, 역시 능력 사시니까 다.
자, 여기 하나 넣어드릴게요.
네, 네. 아, 감사합니다.
되게 친절하시. 응. 이거 맥주잔이지. 14만 원.
뭘 산다?
언니 다 가져.
아, 다들 똑같네.
나.
신나?
응.
머리 좀 어때? 머리. 그대로.